네, 우리 장애인 개발원장님, 이경애 원장님, 그리고 우리 복지부에서 우리 송 국장님 나와 계시죠?
네. 네네.
같이 좀 들어주세요.
음,
그 중증장애인 자립기반 마련하고 사회참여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서 공공기관, 민간기업 유휴 공간에 중증장애인 카페 설치 지원하는 I Got Everything 사업이 있습니다. 아마 잘 아실 거예요.
네. 네.
2012년부터 시범으로 하다가 2016년에 정식 사업화가 됐습니다.
음,
그 올해 10월 기준으로 해서 보면 전체 89군데 설치되어 있고요. 총 지원한 금액이 59억 정도에 해당됩니다.
음, 네.
코로나 기간 중에 조금 설치가 저조했고요. 지원도 저조했는데 열심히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복지부와 장애인개발원이 이 사업을 좀 적극적으로 하기 위해서 사업 안내도 굉장히 자주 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올해만 들어서 5번에 걸쳐서 관련 공문도 보냈는데 정말 열심히 하고 싶어서 장애인 복지관 협회나 장애인 직업재활시설협회, 정신재활시설협회, 그러니까 협회가 운영하고 있는 복지관이나 단체까지도 좀 설치할 수 있도록 해달라라고 하는 요청을 많이 했죠.
음, 네.
또 장애인개발원 또한 제대로 된 운영 사례나 성공 사례를 만들고 우선하는, 그러니까 모범을 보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장애인개발원의 내로남불 또는 이율배반적인 행태를 좀 비판하고자 합니다.
아, 네.
우리 국회 앞에 있는 이룸센터 있습니다.
네.
예, 이룸센터가 2019년에 현 이디야 커피 공간인데요.
음,
거기가 이제 공실이 되어서 어떤 사업시설, 어떤 시설을 입주시킬지에 대한 운영위 논의가 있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는 중증장애인 인식 개선이나 또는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I Got Everything 사업을 하자라고 하는 논의가 당연히 있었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3안으로 들어가고 1안은 그냥 일반 임대하고 하는 것이 수익 창출에 가장 적합하다라고 해서 1안으로 가결되었습니다.
음,
저는 이 운영위 자료에 대해서도 문제 제기를 합니다.
음,
왜냐하면 여기 보면 수익 금액을 매월 800만 원 곱하기 12달을 했는데 이 800만 원에는 사실 관리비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과다 책정해서 마치 수익이 1억 정도 되는 것처럼. 왜냐하면 무상임대 하더라도 관리비는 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부실한 자료를 만들어서 어쨌든 최대 수익을 위해서 일반 임대로 결정을 했습니다.
음,
문제는 이제 장애인개발원의 이런 행태가 변화될 조짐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지난 125차 개발원 이사회 안건으로 올라간 것을 보면 이렇게 해서 이제 최초로 2020년 3월 달에 계약이 됐고요. 23년 올해 3월 달에 계약이 만료되었는데 다시 이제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이디야에서 재계약을 하기를 원했고 역시 재계약을 했습니다. 2026년까지 재계약이 됐죠.
그렇습니다.
문제는 제 125차에 있었던 그 개발원 이사회 안건으로 들어간 내용인데 여기에 보면 2023년 이룸센터 임대차 계획안에 따르면 이디야 커피하고 중기적으로 아주 좀 장기적으로 계약이 필요하다고 보고를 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해소하겠다는 의지 자체가 없는 거죠.
음? 음.
125차 이사회 회의록을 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그 이사 중에 한 분이 좀 상징적으로라도 장애인 개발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업이 있는데 I Got Everything이나 또 뭐 그게 아니더라도 중증장애인 채용하는 카페 이런 걸로 좀 할 수 있는 게 없냐. 왜 이디야를 계속해서 연장하는지 궁금하다라고 했더니 이룸센터 관리부장이 I Got Everything이 못 들어온 이유는 1년의 수입이 1억입니다. 임대 수익이. 그러다 보니까 수입이 커서 운영위에서 일반 임대 주자고 결정된 사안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경애 개발원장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결산하는 이룸센터 수입이 23억인데 이게 다 관리 운영비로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운영위원회에서 이 1억이라는 일반 임대 수입이 만만치 않아서 그래서 저도 꿈을 접었습니다. 하고 싶어 했는데. 원장님, 이거는 원장님의 꿈이 접힌 게 아니고요.
네, 맞습니다.
수많은 중증 장애인들의 꿈이 접힌 겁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네.
안타깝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네.
이룸센터 수입 지출 잉여금을 2022년 기준에서 보면 최근 4년 동안 이룸센터에서 임대차 수익 발생하는 현황이 보면 28억, 24억, 23억, 23억, 22억, 22년에는 25억이에요. 여기 이사회에 보고했던 23억이 아니고 25억이에요. 이디야에서 나오는 게 1억이고요. 거짓으로 보고하시고 25억에서 1억이면 I Got Everything 사업 할 수 있는데 23억이라고 보고하시고 마치 그 1억이 아주 절대적인 것처럼 보고하시고 그 사업을 계속 안 하는 걸로 하시는 거죠. 이룸센터 수입 지출 잉여금을 보면 22년 기준에서 15억이라고 하는 잉여금이 쌓여 있습니다.
아, 쌓여있는 거. 기능.
돈이 쌓여 있습니다.
예, 의원님, 그 부분은 저희들이 일부러 거짓으로 보고한 것은 아니고요.
저는 거짓으로 보고했다고 봅니다.
네. 제가 더 살펴보겠습니다.
원장님.
제가 더 살펴보고, 네, 꼭 살펴보겠습니다.
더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고하는 대로 보고를 받지 마십시오.
네. 네, 확인하겠습니다.
네, 확인을 꼭 하시고요.
네, 네, 네.
저는 이 개발원이 더욱 지탄받아야 하는 것이 I Got Everything 사업에 참여하는 다른 기관들에는 수익이 발생하면 카페 내 중증 장애인들의 노동자 임금 향상을 위해서 더 써주십시오. 그게 아니면 추가적으로라도 채용을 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잉여금이 15억이나 쌓여 있는데 정작 해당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될 장애인 개발원은 수익 앞에서 장애인의 자립 기반이나 또는 일자리 지원을 위한 사업 자체가 뒷자리로 밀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을 표시합니다.
그 잉여금, 네.
그리고 이룸센터 관리 운영부 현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룸센터 관리 운영부가 현재 보면 정규직과 무기계약직과 파견직이 아주 그냥 혼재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룸센터 관리 운영이 센터 이제 임대료하고 시설 대관료 등 자체 사업 수익에서 이 지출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저기 정규직 상급 부장 한 명과 4급 팀장 한 명이 있는데 이분들은 장애인개발원 정규직 직원인데 이 사람들을 이룸센터 수익에서 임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 돈이면 이디야 사업하지 아니하고 I got everything 사업할 수 있습니다. 이 정규직 인건비만 개발원의 인건비에서 주면요. 정규직인데 왜 여기에서 사업비에서 수익비에서 돈을 줍니까?
예, 의원님, 제가 더 면밀하게 검토하고 의원님 말씀하시는 부분 또 걱정하시는 부분 또 질타하시는 부분 제가 아주 아주 따갑게 받아들이겠습니다. 면밀히 검토해서 정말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찾아보겠습니다. 네.
제가 질의가 다 끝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후 질의에 이어서 추가적으로 이 이룸센터 관리 운영부의 문제점에 대해서도 계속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